광주 북구에 있는 광주호 호수생태원에 많은 봄나들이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찬규 시민기자입니다.
광주 북구 충효동에 있는 광주 호수생태원에 많은 봄나들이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민은 물론 외지에도 알려져 평일에는 500여 명, 주말에는 2천여 명이 휴일을 즐깁니다. 호수생태원은 친환경적으로 조성하여 식물의 서식처를 제공하면서 생태계 보존에 이바지하고 탐방객들에게 쾌적한 환경의 휴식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아 유모차도 통행할 수 있으며 휠체어도 대여받을 수 있는데요. 가족 단위 성인, 보행이 불편하신 분은 물론 어린이까지 생물이 활동하는 모습을 쉽게 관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메타세쿼이아 길을 따라 걷는 길에는 봄새싹의 싱그러운 잎새가 상큼함을 더해줍니다. 탐방로를 걷는 사람들의 줄이 이어지는데요. 누리길에 다다르자 광주 푸른 호수물이 나타나 시원함을 만끽합니다. 호수에는 잔잔한 물결을 헤엄치며 먹이 사냥에 나선 물닭의 생태활동이 관찰되는데요. 잔물결에 리듬 타고 둥둥 떠다니는 모습이 한폭의 수채화 같습니다. 꽃동산에는 다양한 화초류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펜지를 비롯한 데이지꽃과 야생에서 보기 힘든 할미꽃이 눈길을 끕니다. 박태기 나무꽃, 서양 해당화, 꽃사과, 라일락 등이 활짝 피어 은은한 봄꽃 향연 속으로 이어졌습니다. 광주 푸른도시 사업소에서는 지난해 호수생태원에서 놀자라는 무등산권 지질공원 프로그램을 인기리에 운영했는데요. 올해도 주말에 생태체험과 역사체험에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컨트롤 마트를 보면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 문제를 읽고 답이 다 맞고 하면 저희가 상품을 이렇게 지급을 합니다. 예.
정해진 코스를 돌며 문제를 풀고 현장에 설치된 장소에서 문제의 답을 적어오는 순서인데요. 임무 수행을 마치고 돌아온 참여자는 답을 확인하고 선물을 받아갑니다. 인기가 많아 어린이는 물론 같이 온 부모들도 함께 숲길을 돌며 생태체험과 역사체험을 하게 됩니다. 봄꽃으로 곱게 단장한 광주 호수생태원에서 봄 나들이를 즐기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광주 호수생태원에서 CMB 시민기자 최창규입니다.